미국이 전 세계에 일방적 관세 통보? 트럼프 또 한 번의 관세 폭탄 예고. 트럼프 대통령이 앞으로 2, 3주 안에 주요 무역 상대국들에게 일방적인 관세 조건을 담은 서한을 보낼 거라고 밝혔습니다.
I think Scott and Howard will be sending letters out essentially telling people, it will be very fair, but we'll be telling people what they'll be paying to do business in the United States.
150개국이 협상을 원하지만 모두를 상대하긴 어렵다며 미국의 기준에 따라 공정한 거래 조건을 개별 통보하겠다는 입장인데요. 지난달엔 불공정하게 대한 나라엔 더 높은 관세를 매길 거란 경고도 있었습니다. 현재 미국은 유럽연합, 일본, 중국 등 주요 국가는 협상을 이어가고 있으며 우리나라와는 7월 관세 폐지를 목표로 협의 중입니다. 이번 서한 발송 대상은 협상 테이블 밖에 있는 국가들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과연 미국은 어떤 기준으로 관세율을 판단할까요? 이번 조치는 그 힌트를 엿볼 수 있는 중요한 단서가 될지도 모릅니다. 추가로 내용이 알고 싶으시면 네이버 검색창에 물류의 모든 것 검색하시고 블로그 확인하시면 더 많은 정보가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